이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1월 9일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지쳐 포기하고 싶을 때 혼자 뒤처진 것만 같고 울림조차 없을 때 세상에 소리가 들리네. 사랑받을 자격 없다고 너는 할 수 없다고. 예수 사랑 중에 사랑, 오늘 우리 가운데 오셔 우릴 안아주시네. 하늘에 소리가 들리네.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일어나 함께 가자. 예수 십자가 무덤 지나 승리하셨네. 예수 영원한 나의 사랑 날 사랑하시네. 예수 십자가 무덤 지나 승리하셨네. 예수 영원한 나의 사랑 날 사랑하시네. 사랑 두려운 것 없네. 사랑 날 자유케 하네. 그 사랑 지금 우리 가운데. 사랑 두려운 것 없네. 사랑 날 자유케 하네. 그 사랑 지금 우리 가운데. 사랑 두려운 것 없네. 사랑 날 자유케 하네. 그 사랑 지금 우리 가운데. 사랑 두려운 것 없네. 사랑 날 자유케 하네. 그 사랑 지금 우리 가운데. 예수 십자가 무덤 지나 승리하셨네. 예수 영원한 나의 사랑 날 사랑하시네. 예수 십자가 무덤 지나 승리하셨네. 예수 영원한 나의 사랑 날 사랑하시네. 예수 십자가 무덤 지나 승리하셨네. 예수 영원한 나의 사랑 날 사랑하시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저희를 사랑해 주셔서 먼저 불러주시고 자녀 삼아 복에 복을 더해주시고 예배드리게 해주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2022년 새해가 되었습니다. 지난 2년간 코로나19로 우리 고등부 학생들과 선생님들 함께 모여서 예배드린 날이 손에 꼽습니다. 모두 건강하게 다시 만나 새로운 반 친구들과 선생님과 예배드리게 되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어려운 동안에도 여러 모양으로 예배드리며 주님의 사랑받는 자녀임을 느끼며 신앙 공동체를 유지시켜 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런 가운데서도 저희는 연약하여 주님의 자녀임을 잊고 큰 사랑과 은혜를 귀중히 여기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이 보여주신 본을 따라 진실한 믿음의 삶을 살게 이끌어주세요. 주님. 우리 고등부 학생들 어려운 공부하는 동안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귀한 소망을 알게 해주세요. 배우고 학습하여 남에게 나눠주는 삶 살게 도와주세요. 주님을 알아가는 데 열심을 내어 주님의 마음을 품게 하시어 주님을 기뻐하는 자를 실천하는 영세 고등부가 되게 해주세요. 어느 곳에서나 주님과 동행하며 준비하며 최선을 다하는 저희들 되게 해주세요. 오늘 예배를 위해 귀한 말씀 준비하신 목사님과 찬양팀 선생님들, 그리고 학생들을 위해 늘 기도하시는 선생님들의 삶을 주관하시고 축복 안에 거하기를 기도합니다. 목사님 말씀 속에서 주님의 뜻을 잘 깨닫고 예배를 통해 더욱 지혜가 자라고 몸도 건강하며 주님께 칭찬받는 자녀 되기를 소망하며 사랑 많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장 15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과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은 사랑이 아니고서는 이해할 방법이 없습니다. 사랑으로 이해하지 않는 사람들이 엉뚱한 소리들을 하곤 해요. 성경을 보다가 여러분이 하나님이 행하심이 잘 이해가 가지 않는다 그러면 사랑이라는 프리즘을 통과시켜서 보면 잘 이해가 됩니다. 여러분 과학 시간에 프리즘 본 적 있죠? 이렇게 빛을 투과시키면 눈에 보이지 않던 빛인데 프리즘을 통과되는 순간 일곱 색깔 무지개 빛깔이 쫙 다 나타나잖아요. 이렇게 빛이 이렇게 일종의 분해가 된다 그래야 되나요? 그러면서 우리 눈에 보이는 빛으로 바뀌는 거예요. 이 사랑이라는 프리즘을 통과하게 되면 우리가 이해할 수 없었던 하나님을 이해할 수 있게 되기도 합니다. 요한일서 4장 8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들은 하나님을 알 수 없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랑을 이해함을 통해 하나님의 진짜 마음을 발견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창세기 앞부분에 아담과 하와가 창조된 이후에 또 그들이 하나님이 금하셨던 열매를 따 먹음으로 인해 에덴 동산에서 추방된 그 장면의 본문을 우리가 함께 읽고 그 말씀을 다루려고 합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어요. 여러분도 비슷한 생각을 했던 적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애초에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안 만드셨으면 다 해결되는 것 아닌가? 선악과 괜히 그거 따먹는 바람에 우리가 죄인이 된 거잖아. 우리가 죄인이 되었기 때문에 또 예수님은 십자가 달려 돌아가실 수밖에 없었잖아. 아니, 애초에 선악과를 안 만드셨으면 따먹을 일도 없고 죄를 지을 일도 없고, 아니 그러면 예수님까지 십자가에 달려 죽는 일 안 해도 되는데 왜 그런 일을 하셨을까? 이제 우리가 그렇게 좀 오해할 수 있습니다. 사랑이라는 프리즘을 통과시켜서 이 장면을 보지 못하면 오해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랑이라는 관점으로 이 장면을 보잖아요. 아, 사랑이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하신 이유가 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그 이야기를 잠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셨어요. 왜 창조하셨느냐? 사랑하기 위해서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 중에 유독 사람을 특별하게 만드셨고 또 그 특별하게 만든 사람과 교제하기를 원하셨고 사랑하는 관계가 되기를 원하셨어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진짜 사랑이 되기 위해서는, 그 사랑이 진짜 사랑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위험을 감수해야만 하는 그 독특한 환경이 있어야만 진짜 사랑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가 싶을 거예요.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우리 연인 사이에 그런 질문하는 장면들 많이 보잖아요. 자기야, 내가 당신한테 자기한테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 뭔데? 자기는 자기 엄마랑 나랑 같이 물에 빠지면 누구부터 구할 거야? 이런 질문들을 한단 말이죠. 얼마나 난처한 질문이에요. 엄마를 먼저 구할지 여자친구를 먼저 구할지 이거 어떻게 대답해? 어떻게 대답해도 저도 똑같나요? 여자친구를 먼저 구한다고 그 앞에서 대답해야 되는데 여러분, 이러한 어떻게 보면 어리석어 보이는 질문을 왜 하는 거죠? 사랑을 확인하고 싶어서, 사랑을 확인하고 싶어서. 그 질문 자체가 엉뚱한 질문이라는 건 알지만 그 질문을 한 사람의 마음에는 어떤 마음이 있냐면, 그래 어디 보자. 당신이 정말 소중하다고 여길 만한 그것보다도 나를 택하나 한번 보자. 나 그 사람 확인하고 싶어. 여러분, 그런 마음이 속에 있는 것 아니겠어요? 이 사랑이라는 것은 전제 조건이 있는데 선택을 해야지만 그게 진짜 사랑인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아무것도 없이 그거 하나밖에 없어. 당신은 좋아하는 음식이 무엇입니까? 짜장면인데요. 근데 세상에 음식이라고 짜장면밖에 없어요. 그럼 그 사람은 정말 그 짜장면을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먹는 걸로 비유를 드니까 좀 우습게 됐는데 어찌됐건 여러분, 여러 많은 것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내가 다른 것들 사랑하지 않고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고 할 때 그 사랑이 진짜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러한 진짜 사랑을 하기 위해 우리에게 주신 게 있어요. 그게 뭐냐? 자유의지예요. 여러분, 자유의지가 없으면 하나님과 우리는 진짜 사랑하는 관계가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정말로 사랑하기 위해서 자유의지를 주시는 위험을 감수하셨어요. 하나님 정말 낭만적인 분이시죠? 어떻게 보면. 그런데 여러분, 이 자유의지를 주어서 사랑하게 되었을 때는 또 어떤 위험이 있느냐? 이 사람이, 상대가 나를 선택하지 않을 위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는데, 전 진짜 사랑을 하기 위해서 자유의지를 주셨는데 동시에 어떤 위험이 있는 거냐? 나를 선택하지 아니하고 다른 것을 선택할 위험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우리와 영원히 교제하며 살기를 원하셨는데 이 자유의지를 가진 사람이 잘못하다 잘못하다 자기 마음대로 이것저것 다 하다 영원히 하나님과 결별하게 되는 상황을 만나면 안 되지 않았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자유를 주셨지만 하지 못하도록 정하신 게 있었어요. 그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는 거였어요. 그건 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이 나무 우리가 선악과라고 흔히 부르는데 성경에는 그런 표현은 없고 뭐라고 되어 있냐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저는 이 나무의 그 이름이 이 의미를 잘 설명한다라고 이해가 됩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관계를 하는데 우리가 죄를 짓게 되면 죄라는 속성 때문에 하나님과는 함께할 수 없는 사이가 돼요. 이런 빛이신 하나님과 어둠인 죄는 동시에 존재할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등을 탁 켜면 어둠은 순식간에 사라져버리죠. 이 빛과 어둠이 동시에 존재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죄는 하나님과 같이 있을 수 없어요. 근데 우리가 만약에 죄를 지어 죄인이 되면 하나님과 분리되는 일이 일어나겠죠. 너 아무거나 너 하고 싶은 대로 다 해 라고 자유의지를 주셨지만 죄를 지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마음대로 죄를 지어버리면 하나님과 영원히 관계를 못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좀 모순이 되잖아요. 사랑하기 위해서 인간을 만드셨고 또 진짜 사랑하기 위해서 자유의지를 주셨는데 그 자유의지 때문에 하나님과 인간이 영원히 분리될 수 있다는 거예요. 왜? 무엇이 죄인지 아닌지 알 방법이 없으니까. 하고 싶은 거 다 하면 된다고 생각하니까. 그래서 죄와 죄가 아닌 것의 경계를 만들어둘 필요가 있으셨겠죠. 그게 뭐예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 말에 뜻이 담겨 있어요. 그죠? 이 전까지는 선인데 이 이후로부터는 악이야. 이 경계에 내가 이 나무를 둘 테니 이 나무의 열매를 따먹는 불순종은 하지 말아라. 불순종이라는 죄를 짓는 순간 너는 이쪽으로 가는 거야. 여기가 경계야. 여기까지만 할 수 있는 거야. 라고 하나님께서 안전장치를 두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사람이 그 안전장치를 어떻게 했습니까? 다 깨부셔버리고 죄를 짓고 말았어요. 얼마나 안타까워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죽어야 되는데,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 로마서 6장 23절에 이렇게 시작하고 있어요. 죄의 삯은 사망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죄의 값은 죽음이에요. 생명을 통해서만 그 죄값을 치를 수 있어요. 이게 영적인 속성이에요. 뭐 그런 법이 어디 있습니까? 이게 영적인 원리예요. 왜냐? 빛이신 하나님, 생명이신 하나님과 죄는 같이 있을 수 없다 그랬잖아요. 어둠이기 때문에. 근데 그 죄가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다는 얘기는 생명을 가질 수 없다는 얘기예요. 죽음이 연결돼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로마서, 바울이 로마서에 설명하기를 죄의 삯은 사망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죄를 지었으면 죽어야 되잖아요. 생명으로 그 값을 치러야 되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 인간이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죄를 짓게 되고 하나님과 영원히 분리되게 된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또 어떤 은혜를 베푸셨느냐? 사람의 목숨 대신 다른 것의 생명을 통해 그 죄값을 치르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창세기 3장 21절에 보니까 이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서 내쫓으실 때의 이야기가 나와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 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쉽게 생각하면 야, 홀랑 벗었으니까 춥고 그럴 테니까 가죽옷을, 질긴 가죽옷을 지펴 만들어서 입히셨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 가죽옷을 지어 입히다라고 할 때 그 짓다라고 하는 그 히브리어 원어가 하나님이 직접 지어 주셨다라고 설명을 해도 그 말이 맞고, 사람으로 하여금 옷을 지어 입도록 하셨다라고 해석해도 되는 단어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어떻게 이해할 수 있냐? 사람으로 하여금 짐승을 잡아서 가죽옷을 입도록 허락하셨다, 그렇게 이해할 수 있겠죠. 왜냐? 그 이전까지는 모든 피조물들이 다 같이 영생하며 살았잖아요. 에덴 동산에서. 처음으로 짐승을 죽이는 사건이 나온 거예요. 무슨 얘기예요? 처음으로 짐승을 희생시킨 사건. 그리하여 그 죄값을 치르도록 하는 사건이 이 본문에 나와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방법을 주신 거예요. 구약을 보면 여러분 제사라는 제도가 있잖아요. 사람이 죄를 짓고 또 그 죄값을 치러야 할 때에 다 모두가 죽어야 하지만 하나님께서 소나 양이나 이런 제물들의 생명을 통해 죄값을 치르도록 대속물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수 있는 방법을 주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 이후에는 또 무엇을 주셨어요? 영원한 대속물이 되시는, 단 한 번의 죽음으로 영원한 대속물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셔서 십자가에 죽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창세기 서두의 이야기, 선악과를 따먹고 에덴 동산에서 추방된 이 이야기는 하나님의 사랑을 담고 있는 스토리예요. 그리고 예수님까지 보내셔서 자기 아들의 독생자 아들의 목숨을 대속물로 내어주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의 이야기가 담겨 있다라는 거예요. 로마서 6장 23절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죄의 대가는 죽음이지만 하나님의 선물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생입니다. 우리가 죄로 인해 죽게 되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라는 선물을 주셔서 다시 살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셨습니다. 선악과 사건을 통해서도 여러분 하나님의 찐 사랑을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도 여러분이 세상의 모든 것들 뒤로하고 하나님을 선택해서 하나님이 제일 좋아요, 하나님 제일 사랑해요 라고 고백하며 달려나올 수 있는 그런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선악과 사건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들여다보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시고 또 그 자유의지를 통해 죄를 짓고 영원히 떠나게 된 인간에게 대속물로 살 길을 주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라는 영원한 대속물을 허락하심으로 이제는 더 이상 죽음으로 죄값을 대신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이제는 우리 안에 영원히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그 하나님을 향해 달려나아갈 수 있는 모습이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 돌이켜 주시고 하나님을 향해 우리 입술고 고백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이제는 세상의 어떠한 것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합니다. 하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고백할 수 있는 참 사랑의 사람들로 우리를 다시금 세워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이제는 세상 어떠한 것보다 하나님을 선택하겠노라 결단하는 믿음의 백성들 위해, 이들의 삶의 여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2022년엔 믿음의 대화가 어떻게 됐나요?
더 재미있게, 더 친근하게, 더 의미있게, 누구든지 더 쉽게 할 수 있는 우리 가정의 대화가 믿음의 대화가 될 수 있게 2022년 2월 믿음의 대화가 새로워집니다.
어머나, 재밌겠다. 용이야, 철수야, 우리도 어서 믿음의 대화 하러 가자.
아빠를 사랑합시다.